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 사람들이 괴로움 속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당시에 로마의 통치 아래서 굉장히 큰 괴로움들이 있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들은 구원해줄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십오 절 말씀이 바로 그렇게 시작을 합니다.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그런데 이제 요한이 이제 회개의 복음을 전하기 때문에 요한이 혹시 그 그리스도가 아닌가라고 사람들은 기대했습니다. 그 심중에 계속 생각한 거예요. 아마 저렇게 선포하는 지혜와 선포하는 능력을 보았을 때에 그리스도일 수도 있겠다. 그러나 요한은 그것을 분명히 이야기를 합니다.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세례 요한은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은 이 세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예식을 통한 씻음을 한번 스스로 점검할 수 있고, 그리고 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됨을 확인할 수 있는, 그래서 회개를 선포했을 때 그 회개에 합당한 삶을 결단할 수 있는 것까지가 요한의 몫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구원받을 백성에게 내리실 불과 성령의 세례는 요한의 권한에 있지 않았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것이다. 그리스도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온전히 증거하는 분이시다 라고 전합니다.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이게 뭐냐면 그 그리스도는 심판의 하나님이시다 라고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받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모든 권세를 통하여 이 땅 가운데 진정으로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곡간 안에 들이고 하나님의 천국 가운데 머물게 해주고, 그리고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에게는 심판이 있을 것이다. 그 심판의 중심에 이 서게 된 분이 바로 메시아이시고 그리스도시다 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여러 가지로 이 모든 것을 전하였다. 십팔 절 말씀에 보면 또 그 밖에 여러 가지로 권하여 백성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였으나 분봉왕 헤롯은 그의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그 위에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을 옥에 가두니라. 헤롯은 어떻게 됐는가? 자기가 잔인하게 행했던 것들과 그리고 또 부정한 방법으로 아내를 취한 것에 대하여서 이제 책망하고 있는 요한을 옥에 가두는 악을 저질렀다라고 오늘 말씀은 전해주고 계십니다. 결국 세상의 악은 진리를 선포하고 하나님의 뜻을 전할 때에 그의 반대편에 서서 하나님의 뜻보다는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데에 급급하게 됩니다. 그래서 세상 가운데 자신이 생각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자기를 칭찬하거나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으면은 결국 상대방을 다 적으로 놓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이 아무리 진리를 선포해도 요한을 옥에 가두고 그를 어렵게 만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요한이 옥에 갇히게 된 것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일을 계속해서 행하시는 그 과정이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부터 보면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 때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세례를 베푸는, 이 땅에 물의 세례를 베푸는 역할을 요한이 감당한 다음에 옥에 갇히게 된 것입니다. 요한은 하나님이 뜻하신 바를 순종하고 그 다음에 그 사명을 마친 후에 옥에 갇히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 모든 공생애의 중심에 요한의 역할이 나오는데, 요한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을 나타내십니다. 예수님 뭐라고 그러셨냐면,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후에 제자들에게 하늘로 오르시기 전에 뭐라고 그러셨냐면, 이제 성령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낼 것이다. 그때 성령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성령께서 임하셔서 너희에게 권능을 주고 너희에게 이 땅 가운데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실 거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이제 성령이 오실 것이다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하시게 되는데, 그러면 그 전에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성령이 오실 거다 그랬으니까 성령이 그 전에는 안 계셔야 되잖아요. 그래야 예수님이 가시면서 성령을 보내시는 거지, 원래 성령이 계셨으면 내가 보낸다는 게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아, 성령이 이제 나 대신 너희를 위해 역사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건 맞지만 내가 성령을 보내리니 이 말씀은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이미 성령이 계셨다면. 그런데 왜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을까? 오늘 예수님이 받으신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에 임하신 성령은 그럼 도대체 무엇이란 말인가? 라고 질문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성령은 구약 때도 계셨고 예수님이 오실 때에도 성령께서 역사하신 것이고 예수님이 하늘에 오르신 다음에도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그때마다 성령께서 하시는 역사가 그 상황과 그 모든 시대와 그 모든 환경 속에서 하나님이 가장 선한 그림을 베풀어 주시는 것이지, 예수님이 하늘에 오르신 다음에만 성령이 오시는 게 아니에요. 그 전에는 성령의 역할은 무엇이었냐면 성령께서 오실 메시아에 대하여서 사람들 가운데 그 영을 깨우는 역할을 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다윗에게도 임하셨고 성령께서 순간순간마다 구약의 장면 가운데 나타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세례 받으실 때에 성령께서 같은 성령이신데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장면을 통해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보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성령께서 비둘기같이 임하시고 그 위에 하나님의 음성이 있어 가로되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그래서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로 함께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약속을 이루심을 시작한다는 걸 알리시는 장면입니다. 그때의 성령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의 시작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이 세례와 더불어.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성령은 무엇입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가신 다음에 성령께서 친히 이 모든 구원의 기쁜 소식과 구원의 능력을 증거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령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도 이제 예수님도 성부 하나님도 태초부터 끝날까지 동일하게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면서 그 증거를 성령 하나님의 역할을 우리 가운데 담당해 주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성령께서 친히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인정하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지 않으시면은 우리의 영이 깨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지식적인 믿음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지식적인 믿음은 믿음이 아니라 그냥 경험이 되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경험 속에서 문제를 풀어나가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거는 영적인 능력이 아니에요. 그러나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섭리로 말미암아 우리가 승리할 수 있게 됩니다. 그 지식의 영역이 아닌 믿음의 영역이 무엇인가? 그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를 지식으로 풀면은 절대 풀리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십자가는 죄인들이 서는 자리이기 때문에 왜 굳이 하나님은 십자가라는 방법을 통하여서 구원자이심을 나타내셨을까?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는 모든 능력을 십자가를 통하여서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셨다는 것을 알게 되면은, 그것은 성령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지 않으시면은 십자가를 우리의 희망이라고 소망이라고 고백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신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사랑을 완성하시는 공간으로 십자가를 선택하셨다는 것, 그것은 믿음이고 그것은 성령께서 역사하셨을 때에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천국의 소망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세례 요한이 분명히 이야기하는 것처럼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푸는 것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이제는 내가 섰다 할 때에 넘어질까 다시 한번 내 자신을 점검하고 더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친히 임하셔서 행할 일과 또한 모든 기도할 것과 하나님의 뜻하심을 가르치시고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그리하여서 성령께서 친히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